안녕하세요. 아침을 깨우는 세법설레임 양소영회계사입니다. 오늘은 소득세법 2장 7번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자료에 의하여 거주자 강예금의 2015년도 금융소득 중 종합소득금액에 포함되는 금액을 계산하면, 자, 종합과세되는 금융소득 금액을 묻고 있죠. 제일 먼저 하셔야 되는 것은 B 플러스 C가 2천만 원 초과하는지를 봐야 됩니다. B라고 하면 무조건 종합과세 금융소득, C라고 하면 조건부 종합과세 금융소득을 얘기하는 거죠. 그 다음에 근로소득 금액이 있다면 그 금액을 더해서 종합과세 금융소득 금액을 계산하시면 돼요. 1번 국외에서 지급받은 이자, 국내에서 원천징수되지 않았음. 요거는 무조건 종합과세 B가 되는 거죠. 집합투자기구로부터의 이익, 요거는 C가 되고요. 요거는 근로수업 대상 배당이 아니죠. 환매조건부 채권의 매매차익, 요것도 C가 됩니다. 비영업대금의 이익, C가 되고요. 상환기간 10년인 채권의 이자, 자, 분리과세 신청분이라고 되어 있고 2012년 4월 10일 발행분이래요. 자, 요거 같은 경우에는 무조건 분리과세 A가 되는 거죠. 그래서 종합과세 금융소득 금액을 계산할 때는 들어오면 안 되고요. 참고로 2013년 이후 발행분은요, 3년간 보유하고 그 보유한 이후에 발생하는 이자만 분리과세 신청이 가능합니다. 자, 직장공제 초과 반환금 2004년 1월 20일 가입했대요. 자, 1999년 이후 가입분이라서 과세가 되고요. 그런데 직장공제 초과 반환금은요, 무조건 분리과세 A가 되는 거죠. 중도 해지한 저축성 보험의 보험 차익. 자, 만기가 5년이래요. 단기 저축성 보험의 보험 차익이고 요거는 과세가 되죠. 그래서 C가 됩니다. 자, 이제 문제 풀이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국외이자 1200만원 있었고요. 그 다음에 집합투자기구 이익 1000만원, 환매조건부 채권의 매매차익 150만원, 비영업대금의 이익 3500만원, 단기 저축성 보험의 보험차익 250만원. 자, 그래서 B가 1200만원, C는 4900만원, 합쳐보시면 6100만원. 자, 2천만원을 초과하니까 이 금액이 종합과세되는 금융소득 금액이 됩니다. 자, 그리고 무조건 분리과세되는 A도 좀 기억을 하고 계셔야 돼요. 자, 이거 앞자만 따보면 비직장법, 법이 됩니다. 비직장법법. 이렇게 앞자를 따서 기억을 하고 계셔야 돼요. B라고 하면 비실명 금융소득, 직은 직장공제 초과 반환금, 장은 장기채권 이자 중 분리과세 신청분, 법은 법원 보증금 경락대금 이자, 나머지 법은 법인 아닌 단체 금융소득. 자, 이렇게 비직장법법 앞자를 따서 꼭 기억을 하고 계세요. 자, 이것으로 세법설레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